자, 오늘도 녹화를 켰습니다. 제가 요새 아니다. <laughs> 요새도 아니 여러분들, 제가 한 2화? 한 2화 때쯤부터 아 씨발 이거 돌 캐고 이지랄하는 거 <laughs> 너무 귀찮다. 그냥 시장에서 돌 같은 거 하나 사가지고 돌 존나 몇백 개 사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아우 시청자 여러분들 제가 열심히 돌 캤어요 이렇게 그냥 씨발 구라를 쳐버릴까? 라는 생각을 제가 한 2화 때부터 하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히즈 이 새끼 나란 남자 아직까지 구라 안 치고 직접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믿어주세요. <laughs> 저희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씨발 오늘도 돌을 한번 캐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목표는 요거, 그러니까 4tier 도구를 만들고 싶은데 그냥 4tier 뭐 돌 캐가지고 요거 도구 제작자 정도 만들기? 뭐 그런 소소한 목표 정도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이게 근데 결국은 돌만 캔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분량이 나올지 모르겠어. 일단은 녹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알비온 갤러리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 내가 보여줄게. 자, 제목 알비온 경매장 안 쓰고 하는 거 존나 재밌어 보인다 <laughs> 이러는 거야. 그리고 내 유튜브가 있더라고. 어? 그냥 생존 게임처럼 섬에 건물 짓고 자기가 직접 채집하고 만들어서 쓰면 재밌을 듯 막 이러면서 글이 달렸는데, 아, 에이야 하지 마라. <laughs> 하지 마. 아, 근데 반쯤 이제 제가 농담 삼아서 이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지 실제로는 꽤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게 제가 알비온 처음 했을 때 그 약간 그런 재미를 느끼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하도 알비온 오래 하다 보니까 약간 이제 퍼킹 매너리즘이라고 해야 되나? 뭐 아무튼 컨텐츠가 좀 재밌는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막 그 5tier 템 먹으면 와 씨발 5tier 템이다 이러면서 막 졸라 기뻐하고 막 그러잖아요. 이게 막 과장해서 막 이게 유튜브라고 막 일부러 오버한다고 막 연기하고 막 그런 막 일본인 스타일로 에 すごいそうなの 막 이런 게 아니야. 진짜 진짜 행복하더라고 5tier 템을 먹고 이러면은. 그래가지고 그런 좀 새로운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은 요렇게 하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존나 힘들긴 한데요. 아유 뭐 재밌습니다. 해봐 니가. 자, 다시 또 돌을 이번엔 좀 많이 캐서 집으로 돌아가려고 또다시 이 고원 map, 하이랜드 맵, 마트롱 맵 여기로 왔습니다. 이쪽으로 오면은 굉장히 좀 돌을 많이 캘 수가 있는 대신에 좀 많이 위험해요. 이게 내가 좀 앵간히 안 죽겠다는 마인드로 그냥 7tier 템 저번에 먹은 거 있지 이런 것도 다 들고 댕기긴 하는데 죽으면은 정말 큰 손실이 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소입니다. 소. 소가 죽었을 때 손해가 제일 커요. 왜냐면은 이거는 지금 당장 내가 구할 방법이 아예 없기 때문에 소를 잃는 거를 가장 조심해야 돼. 하지만 이게 또 제가 또 방법이 있습니다. 소를 구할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당나귀만 사도 됨 이렇게 룰을 정했던 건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 4.1? 뭐 이 정도 만들 수 있을 때쯤 되면은 제가 그때 소 구하는 컨텐츠, 말 구하는 방법 요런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세요. 이거는. 우와, 누가 거미를 잡고 이걸 안 먹고 갔네, 아이템을. 근데 <laughs> 개 쓰레기긴 합니다. 예, 개 쓰레기템이기 때문에 안 먹고 간 게 맞긴 한데 나한테는 그래도 너무 너무 소중한 걸. <laughs> 나이스. 이쪽 위에 이제 .2 tier? .2 tier? .1 tier? 아무튼 이거 좀 애매하다. 이 나비 있잖아요. 그 녹던 나비. 이게 그냥 스크롤을 까면은 초록색 나비로 나오잖아요. 그렇다면 그것은 .0인가 .1인가? 이 파란색이라 하면 보통 .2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스크롤을 깔 때 .1 스크롤을 까야지 이 파란 나비가 나온단 말이야. 근데 보통 파란색은 우리가 .2라고 하잖아요. 요거 애매하다. 여러분들과 한번 토론을 해보고 싶은데 지금 내가 들어온 이 파란 나비는 .1 던전일까 아니면 .2 던전일까? 여러분들 댓글로 한번 대화를 나눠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거 그냥 우연히 발견했기 때문에 한번 <laughs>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 아, 씨발, 파란 나비 던전에 돌아보도록 할게요. 야, 확실히 배트렉스가 보스를 참 잘 잡는다. 이게 4tier 끼고 있는데도 캐리온 컬러! 캐리온 컬러 좋네. 그리고 망토까지. Nice nice nice. 야, 오늘도 spec up 합니다. 님들 저 템파워 지금 1066이거든요. 요거 딱 끼고 요것도 한번 껴볼까? 요것도 끼고 아우 좋은데. 요것도 낄까? 요것도 끼면은 야, 님들 나 템파워 봐. 1194야. 아, 퍽! 나 너무 강해졌어. 나 너무 행복해. <laughs> 1194? 이것이 어디 가서 명함 좀 내밀 수 있겠는데 이제. 오이. 확실히 녹던이 좀 약간 spec up을 단기간에 스펙을 땡기기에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한 5tier, 6tier 정도 세트까지는 그냥 녹던 도는 것만으로 충분히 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그래서 제가 고민이 있습니다. 고민이 뭐냐면은 요렇게 그냥 채집 도구를 계속 올리는 방향으로 제가 지금 가고 있잖아요. 내가 지금 다음 목표가 4tier 채집 도구 셋을 끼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4tier 템을 끼고 뭐 4.1 만들어서 뭐 댕기고 뭐 결국은 5tier 채집 도구 셋 만들고 6tier 셋 만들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내가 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 근데 다른 느낌도 어쩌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한 4tier까지만 요거를 올리고 4tier 정도만 캘 수 있게 하고 4tier 정도만 만들 수 있게 한 다음에 그냥 4tier 템을 만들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제 몬스터 잡고 얻은 템, 그리고 뭐 아니면 사람 죽여서 얻은 템, 아무튼 템을 직접 먹는 거야. 원재료를 파밍하는 게 아니라 템을 직접 먹어서 그거를 이제 수리 스테이션에서 갈아가지고 재료를 얻는 좀 그런 식으로 할까? 이게 자원 구하는 게 이게 너무 너무 귀찮은 데스요. 예? 자원 캐는 거 자체는 안 귀찮다고 하면은 거짓말이겠지만, 예. 자원 캐는 것까지는 좀 어느 정도 괜찮은데 이 채집 도구까지 만들어야 되는 그게 있으니까 이거 만들려면 이거 위해서 석괴를 퍼킹 600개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아니 석괴 300개죠. 300개. 300개인가? Travertine을 600개를 캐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 석괴가 300개가 나오거든. 아무튼 그래서 내가 지금 고민이 많다. 어떡하지? 이게 결국 그냥 템을 얻어서 그거를 갈면은 그게 재료가 되니까 그 재료로 그냥 만들면 되잖아. 그냥 요것만 만드는 거지. 워리어의 대장간 이런 것만 만드는, 아 뭐야 이 새끼는. 저것만 만들어서 그냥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안 만드는 거지. 도구 제작자. 도구를 채집 도구를 굳이 만들어야 되냐? 이 귀찮네. 아 너무 힘들어. 고민이 많습니다. 예. 자, 이쪽에 작은 보물상자 40초, 30초 남은 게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으면은 제가 저걸 먹을 건데요. 이게 누구 한 명이라도 있으면은 그냥 바로 도망가도록 할게요. 뭐 복귀를 할 겁니다. 제가 여기서 거의 뭐 1시간 동안 굉장히 좀 많은, 아, 도망가자. <laughs> 많은 걸 했기 때문에 여기서 죽어서 잃을 수는 없습니다. 이거 아씨, 야, 한두 명도 아니고 한 세네 명씩이나 있네. 그것도 꽤 빡센 템 끼고 있는데, 아, 이건 도망가야겠다. 이런 거 먹으면 개꿀인데 다음에는 꼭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거의 한 50분 동안 여기 있었는데요. 이제는 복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가자. 자, 섬으로 돌아와서 약간 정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석괴를 좀 만들어 보고 있는데, 이 석괴가, 요 travertine 석괴가 600개가 모여야지 이제 4tier 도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4tier 채집 도구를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조금만, 아 진짜 조금만 더 하면은 될 것 같은데, 진짜 오늘 이게 점검까지 1시간 반 남았거든요. 1시간 반 남았기 때문에 그 전까지 50개만 모으면은 4tier 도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거 진짜 만들고 오늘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돌캐가지고 50개만 좀 어떻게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돌캐러 갈게요. 자, 드디어 travertine을 50개를 더 추가를 해서 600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에이, 드디어 씨발 드디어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 한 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좋아. 4tier 제재소 완성됐고요. 위에 도구 제작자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려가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아, 행복해. 이 씨발. 이 씨발 진짜 이거 여러분들 이게 한 2시간? 한 두세 시간 하니까 솔직히 금방 하긴 해요. 두세 시간이 되게 얼마 안 되긴 합니다. 하지만 자, 개 존노잼 <laughs> 2시간을 생짜로 했다고 내가, 아, 너무 고통받았습니다. 아, 드디어 이제 4tier 도구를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을 재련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음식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 기회에 섬에 있는 모든 건물들 음식을 좀 채워놨습니다. 이제 좀 잘 보이죠? 밝게. <laughs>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강철 막대 만들고 저쪽 이제 제재소로 가가지고 나무 판자도 만들면은 이제 그걸로 드디어 <laughs> 아, 아직도 행복이 계속 행복하네. 행복이 가시질 않습니다. 이 여운이. 드디어 이제 4tier 도구를 만들면은 4.1 tier, 4.2 tier 이런 거 드디어 이제 캘 수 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4tier set, 4tier set, 나 도끼, 곡괭이, 돌망치, 이 씨발. 너무 행복해. 4.1 tier의 이 특수 travertine, 이 특수 동서나무, 이씨 너무 행복해. <laughs> 노이스.